이번에는 밴쿠버, 토론토를 비교해보고 캐나다 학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씨주는 전체 초등학교가 구백사십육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랭킹 상위 스물한 개의 학교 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밴쿠버는 열 개가 있고 서리는 네 개, 웨스트 밴쿠버는 두 개, 버나비는 두 개, 리치몬드는 한 개, 노스 밴쿠버는 한 개, 그리고 메이플리지도는 한 개입니다. 그리고 비씨주 전체 중고등학교 이백사십육 개 중에서 이십 위권 학교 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밴쿠버 기준으로 여덟 개가 있으며 웨스트 밴쿠버는 두 개, 서리는 두 개, 빅토리아는 두 개, 리치몬드는 한 개, 버나비는 한 개, 메이플리지 한 개, 델타 한 개, 밀베이 한 개, 샤이갈레이크 한 개입니다. 광역 밴쿠버 중심이며 세계적인 대학 유비씨 인근의 교육 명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비씨 인근 밴쿠버의 웨스트 지역은 가장 학군이 좋은 지역입니다. 비씨주 상위 랭킹의 학교들은 대부분 이 지역에 몰려 있습니다. 게다가 높은 수준의 교육 결과 그에 맞는 수준 높은 교육과정을 제공합니다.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거주하는 동네가 노스욕 셰퍼드, 베이뷰, 핀치, 마캄 그리고 리치몬드 힐입니다. 상위 랭킹의 학교들이 많아서 한국인이 많이 찾기에 캐나다 학군 중에도 좋습니다. 또한 치안이 좋고 안전한 지역에서 안심하고 학교를 다닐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안이 좋고 안전한 지역에서 안심하고 학교를 다닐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캐나다 학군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